네, 안녕하세요, 미노자입니다. 오늘은 내일 점심으로 매콤한 소고기 무국 싸가려고 합니다. 이거는 어릴 때 엄마가 해줬던 그런 건데 집은 충청도지만 알고 보니까 음식이 경상도 음식이었습니다. 맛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국간장, 그 다음에 게세마리 액젓, 고춧가루. 이거는 코스코에서 보통 소고기 국거리를 사는데 이겁니다. 그 다음에 무. 일단 이 무를 소고기 뭇국에 넣기 좋게 잘 썰어주세요. 네, 일단 무를 이렇게 잘 썰어줬습니다. 이 냄비에 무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 소고기 국거리도 큼직큼직하니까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줬습니다. 이거를 여기 넣어주세요. 참기름을 살짝 넣어주세요. 네, 참기름을 둘러줬습니다. 이제 여기에 잘 노릇노릇하게 무랑 고기를 잘 볶아주세요. 네, 여기에 후추랑 소금을 조금 넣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볶다 보면은 여기에 물 같은 게 생기는데 이거를 제거해주세요. 네, 물을 제거하시고 계속 볶아주세요. 네, 이게 어느 정도 익었으면 여기에 고춧가루 세 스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가 타지 않게 잘 볶아주세요. 네, 어느 정도 볶아주셨으면 여기에 물 일 점 오 리터 넣어주세요. 네, 여기에 이제 마늘 두 스푼과 국간장 두 스푼, 게세마리 액젓 두 스푼 넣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다 재료를 넣어줬습니다. 이제 한 이십 분 팔팔 끓여주세요. 그리고 대파가 있으면 넣어주세요. 저희는 지금 대파가 없어가지고 그냥 하는 겁니다. 네, 한 이십 분 정도 끓었는데 이제 여기에 소금 한 스푼이랑 다시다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네, 이 청양고추도 넣어서 칼칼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썰어서 넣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넣어주시고 중약불에서 한 십오 분 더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이십 분이 지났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조셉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조셉 먹어보세요.
네.
네, 어떻죠?
맛있어요, 진짜로.
네, 조셉은 여기 있는 물을 안 먹는다고 합니다. 저희는 한번 내일 점심으로 맛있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